저기, 저거. 우와, 저게 뭐야?
아, 기러기들이구나. 기러기들은 더운 걸 싫어해서 여름이 되면 시원한 북쪽 나라로 갔다가 겨울에 다시 돌아온단다.
우리 기러기 놀이 하자! 그래!
기러기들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내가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 줄까? 내가 바로 기러기거든. 짠짜잔! 기러기 편대 완성!
기러기들 나가신다, 길을 비켜라.
기러기 편대 정지!
정지!
어때? 풍경 멋지지?
형! 어딨어? 첫째 형!
내 동생 목소린데? 얘들아!
기러기 형! 우와, 기러기 형들이다!
우리 등에 타고 진짜로 하늘을 나는 거야. 기러기 편대 꺼병이들 집으로!
출발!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